평화의 댐.
그 당시에 이거 전두환이가 사기쳐서 만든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나쁜 자식.
북한에서 이거 없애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 댐을.
아, 없으라간대요?
그러니까 이게 그 중요한 그 저기는 되는가 봐.
없애려면 이거 돈인데.
아, 평화의 댐에 왔습니다. 예, 비수구미 가는 길에 평화의 댐 들렸는데요. 아까 두타연에서 이제 부대 방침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때 신분증을 제시를 했는데 사인을 해야 되는데 사인을 이제 안에서 아, 여기가 평화의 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차고 들어갔던 그게 있어요. 저희가 어디로 가는지 <laughs> 거기에 다 기록이 된답니다. 그래서 거기 갔나 그랬는데 거기서 시간을 많이 뺏겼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평화의 댐은 비수구미로 밥을 먹으러 가는 길에 잠시 이제 들려서 인증샷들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인증샷을 아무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네, 이게 이제 저의 인증샷입니다. 네, 각자들 바쁘니까 알아서 각자 도생이죠. 네.
여기가 조금 있다.
이거 올 때마다 보는데요, 뭐. 그래도 왔으니까. 그래도 왔으니까. 그래도 왔으니까.
어머 좁아라.
아, 평화의 댐입니다. <laughs> 가만히 있는 사람도 겁먹게 만들고.
그거 아니네, 야, 하면 직접 갈라진다, 갈라져. 갈라지는 거예요. 놀래가지고. 유리가 깨지는 거야.
물이 없다 거의 그지? 철렁철렁철렁 해야 되는데.
비가 안 와서. 그래도 저 정도면 물 많이 가둬놓은 거예요. 그전엔 더 없을 때도 있었어요.
아이고, <laughs> 충돌할 뻔했어.
같이 한번 찍자.
거기보다 여기가 더 경치가 좋은 것 같아. 이제 위에 올라갔다 내려와야지. 아니, 지금 이제 이거 하고 바로 타야 될 것 같아. 저기에서 부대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갖고. 전망대 올라왔어요.
오케이. 뭐 때문에 의미가 없어. 야, 이거 봐. 이게 사람이 없어.
이제 저길로 해서 내려가는데요. 내려가면 또 올라오는 시간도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지장도 주고, 우리가 아직 아침을 안 먹었습니다. 아침을 떡으로 받았는데요. 떡을 아직 안 먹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비수금이 이장님 댁에 가서 저희가 오늘 산채 비빔밥을 먹습니다. 단체라서 10,000원씩이래요. 아마 올랐나 봐요. 그 전에 단체 우리가 가면은 9,000원씩이었는데 이번에 오늘은 10,000원씩이라고 들었어요. 이제 가서 아이고, 먹는 것만 자꾸 먹으러 다녀갖고 몸이 점점 무거워지는데.
그래도 가서 먹어야겠죠? 지금 이제 와, 여기는 모자가 태극기 모자네. 전부 이렇게 태극기를. 네, 갈게요.
뭐 앉아요. 저 기티로 앉으면 돼.
네, 터널이 평화의 터널이 되네요. 평화의 댐에 평화의 상징 비둘기상 평화 터널. 이렇게 찍어야 되나? 이제 비수구미로 갑니다.